안녕하세요. 저는 드래곤볼 피규어 까는 남자 까까 로또예요. 아, 지난주 복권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복권 제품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아니 뭐 너는 소개하는 제품 중 절반 이상이 복권 제품이냐, 까까 너는 밥 먹고 복권만 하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절대로 아니고요. 저는 복권을 뽑지 않고 삽니다. 어, 저도 제 성질을 잘 알아요. 제가 한번 꼭지가 돌아버리면 지난 시간에 이 티켓을 막 뽑던 것처럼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뽑아버리기 때문에 스스로 무소유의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복권이 어차피 거기서 거기지. 그래, 오늘 깔거리들 바로 꺼내 들어볼게요. 기대하시라. 제일복권 이십 필름 B상 블루 오지터와 그리고 같이 나온 C상 초오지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왜 오늘도 두 개를 한꺼번에 소개를 하냐면 귀찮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이 두 개 조형이 조형은 같고 색만 다른 거예요. 우리 컬렉터들은 모두 다 알고 있는 그 단어, 색놀이라는 거죠. 박스는 그냥 노멀해요. 그리고 안에 내용물 크기를 생각하면 생각보다 작은 편이에요. A상은 킹 클러스터로 나왔는데 이 오지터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라이즈로 나왔습니다. B, C, D 이상은 죄다 이 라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 오지터야 뭐 극장판에서 초사이어인 모습도 나오고 블루 모습도 나오기 때문에 냉정히 따지면 색놀이라고 할 수 없을지도 모르지. 그런데 언젠가부터 드래곤볼 자체가 색칠놀이 세상이 돼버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초사이어인이 노란색부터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최근에 은발이 나왔잖아요. 언젠가 그래서 슈퍼사이어인 레인보우가 나온다는 우습지 않은 농담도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냥 얼핏 봐서는 내용물이랄 것도 없어 보이지만 또 어떻게 구성품들이 나눠져 있는지 보는 게 언박싱의 묘미니까 비닐을 전부 제거하고 보여드릴게요. 비씨상 둘 다 까서 보여드리죠. 가즈아! 오픈을 해봤는데요. A상 브로리는 블러스터 포장해주더니만 비씨상이라고 다시 골판지 종이 포장이 돼버렸습니다. 특별 취급은 브로리까지만인가봐요. 애들도 은근 무게감이 있는데 머리카락이 박살나도 좋다 이건가. 자, 두 제품 다 같은 사출기에서 나온 걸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가장 큰 차이점을 드러내 보이고 있는 상체. 이것도 머리칼 컬러만 다른 거죠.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하체하고 자립 지지대 정도인데 애들은 뭐 서로 누가 바꿔치기 해도 모르겠는데요? 다른 게 없잖아 거의. 이러니 몰아서 리뷰를 한 번에 할 수밖에. 그럼 합체를 시켜볼게요. 구입한 지는 브로리와 함께 거의 반년 만에 바깥 세상으로 나오게 되는 오지터에게는 실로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내가 널 꺼내줬으니 이제부터 내가 네 애비다. I'm your father. 일단 영상으로는 체감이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의외로 볼륨감이 있는 편이에요. 두 제품의 태생이 같으니 일단 제원부터 천천히 훑어보실게요. B상과 C상 둘 다 작년 십이월에 드래곤볼 이십 필름 복권 라인으로 나온 애들이에요. 현재 유월 기준으로 재판이 되긴 했는데 제가 소개하는 건 재판 버전이 아니니까 요 근래 나온 애들보다는 한 살이 더 많아요. 크기가 이렇게 측정해보면 이십일 센티미터 수준인데 바싹 수그리고 있는 자세라 작은 거지 허리 똑바로 펴고 있으면 그랜디스타 수준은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가격대, 비씨상 두 제품이 나온 수량이 확연한 차이가 있는데 시세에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일본은 차이가 좀 있는 것도 같던데 한국은 시세를 가끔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두 제품 다 오에서 팔만 원대 가격을 형성 중입니다. 피규어가 덩치가 있어서 그런지 도칸 배틀 콜라보상 손오공이랑 비슷한 시세인데도 개인적으론 이 가격을 치르고 산다 해도 딱히 아깝지는 않는 느낌의 제품이었어요. 자, 재밌는 건 도칸 배틀만큼은 아니지만 이 두 제품 사이에서도 은근한 상술이 잠재되어 있다는 거예요. 단순한 염색놀이, 색놀이로 생각하고 함부로 선택을 하시면 큰 코 다칩니다. 어, 제품의 태생 자체를 거슬러 올라가면 사람을 은근 갈등 때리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게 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블루 오지터, 얘 같은 경우는 저한테 나름 추억이 있는 녀석이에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우리 영업팀 직원 중에 기노스님이라고 누가 더 금손인가 대결해서 다섯 번 만에 저한테 손맛을 느끼게 해준 승리의 맛을 안겨준 게 바로 이 녀석이거든요. 전 복권으로 피규어 뽑아본 게 이게 최초예요. 물론 후에 한 카툰 사버리는 바람에 중복이 돼서 아는 분께 resale을 했지만요. 뭐 추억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현황판 이야기를 또 꺼내게 되는데 이 녀석은 세 개가 들어있어요. 브로리보다 고작 한 개 많을 뿐인데도 확률이 좀 더 올라가서 그런지 몰라도 체감상 더 잘 뽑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문제는 세 개나 들어있고 해외 한정판까지 뽑아주는 바람에 물량이 꽤 있을 것 같은데도 생각외로 중고시장에 많이 없는 편이에요. 원작에서는 아주 비슷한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 이거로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저는 블루 오지터로 나온 작화 중에는 이게 제일 제 취향입니다. 저 썩소가 너무 멋있어요. 저렇게 웃는 게 드래곤볼에서 강한 놈이 약한 놈 깔볼 때 나오는 표정이거든요. 거의 이 장면과 똑같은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이 원작에서의 날카로운 눈매와 썩소를 피규어가 잘 살렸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이게 만화와 피규어의 다른 점인데 피규어를 저렇게 날카로운 눈매로 만들면 특히 이렇게 큰 피규어는 잘못하면 얼굴이 바보가 될 수도 있거든요. 뭐 이 정도는 이해를 해줍시다.
원작의 포스를 뛰어넘고 그거보다 더 멋진 피규어는 제 경험상 드물어요. 어차피 피규어라는 게 무언가를 보고 그걸 흉내내서 만드는 개념 같은 거라 단순히 제 생각에 조형가가 조형 실력만 갖춰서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드래곤볼 뿐만이 아니라 원작에 관한 이해도가 밑에 깔려 있어야 그 조형에 관한 사람들의 만족도가 높은 건데, 나도 궁금하네. 과연 이거 만드는 사람들 중에 몇 명이나 드래곤볼을 제대로 읽어보고 만들었을까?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퀄리티는 반프 수준이고 어, 이건 A상에도 해당되는 말이 있고 같이 소개하는 C상에도 해당 사항이 있는 말인데, 제품의 에너지를 백 정도 쏟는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이십오 정도에는 퀄리티에다가 힘을 쏟고 나머지 칠십오는 크기와 볼륨감에 힘을 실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복권 안에 있는 제품들이 다 그런 컨셉의 제품들이에요. 퀄리티는 적당히, 크기는 무게감 있어 보이게. 아, C상인 초오지터입니다. 제품 제원은 앞서 소개한 블루 오지터랑 같으니 생략할게요. 다만 블루 오지터랑 근본적으로 다른 문제가 이 녀석한테 있는데, 이 녀석은 복권 한 카툰에 딱 하나만 들어있어요. Only one. 거기다가 해외 한정으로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 수량적인 부분에서는 분명 희소성에서는 블루 오지터랑 비교가 안 돼요. 한마디로 반프는 우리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날 갖고 싶다면 뽑아봐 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 극장판에서는 이런 장면이 안 나와요. 뭔 뚱딴지 같은 소리야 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초오지터는 나오죠. 그런데 이 자세를 잡고 있는 초오지터는 나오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저도 액션씬을 좋아해서 극장판을 몇 번을 봤는지 모르겠는데, 이 초오지터는 공중에서 변신을 한 다음에 최종 테크인 블루 오지터로 변신할 때까지 땅바닥에 아예 내려오지를 않습니다. 뭐 감독판에서는 땅바닥에 내려와서 싸웠을 수도 있겠지. 근데 일단 우리가 대체로 극장판으로 알고 있는 장면에서는 공중전만 펼친다는 거. 도리어 블루로 변신하고 나서는 처음 땅바닥에 쫙 내려와서는 자세를 가다듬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이 하필 오늘 같이 소개하는 비상 장면이에요. 아니 뭘 그렇게 깐깐하게 굴어. 멋있으면 장땡이지. 그리고 난 블루보다 노란머리 초사이어인이 훨씬 더 좋단 말이다 라고 하실 분도 있으실 건데, 분명 이 말씀도 맞아요. 전 이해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조차도 이 세상에 블루 초사이어인과 노란머리 초사이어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극단적인 상황이 온다면 저는 오리지널을 보고 자란 세대이기 때문에 주저없이 노랭이 쪽에 줄을 설 거란 말이죠. 길들여진다는 게 이렇게 무서워요. 사람이 고정관념이란 게 생겨버린다니까. 이렇게 어차피 아무리 새 시리즈, 새 변신, 새 이야기를 만들어내도 기존에 보고 있는 올드팬들의 시선과 시장까지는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이 C상 오지터 같은 경우가 포기할 수 없는 올드팬들 시장이 타겟이라 이거죠.
기대하고 있는 층을 겨냥해서 일부러 제일복권을 만드는 반프가 수요를 더 적게 만들어서 애타게 만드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머리 좋아 이놈들. 저는 이 사업이 지성, 감성 두 개 다 갖춰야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반다이 마케팅 사업부에 이거 두 개가 S클래스인 인재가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돈 졸라 많이 벌 것 같아. 어이 반다이, 나한테 고마워해라. 네가 기획한 거 바다 건너 있는 내가 많이 팔아줬으니까. 심지어 나도 샀단 말이다. 어쨌든 이 오지터도 구 브로리랑 신 브로리가 다른 것처럼 자넨바 극장판에 나온 구 오지터랑 차이점이 좀 있거든요. 일단 구 극장판의 오지터는 손오공이랑 베지터 둘 다 죽어있는 상태라 머리 위에 천사고리가 있다는 게 다르고요. 그 외에는 거의 비슷한데 이제 아주 사소한 컬러가 다르죠. 퓨전하면 탄생하면서 있게 되는 이 조끼의 어깨뽕 색깔이 다르다는 거 정말 사소하죠? 구 오지터는 이 어깨뽕이 주황색인데 이번에 나온 오지터는 노란색으로 리뉴얼이 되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주황색이 오공의 시그니처 컬러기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만큼은 구버전 뽕에 더 취하게 되네요. 오늘 소개하는 피규어는 구 오지터 뽕 색깔이 아닌 노란색으로 착실히 재현을 해줬습니다. 허허허허, 그럼 오늘도 이 피규어들의 전투력을 측정해보는 총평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볼까요? 하지메 마쇼까! 오늘 역시 대중성, 퀄리티, 희소성 이 세 가지로 평가를 할 건데 평소랑 좀 다르게 해볼게요. 두 개가 조형이 아예 같으니까 점수를 매기는 방식이 아닌 대결 구도 방식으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도 싸움 구경이 재밌잖아요. 드래곤볼이 원래 그런 거 궁금하고 그런 거 보는 만화기도 하고요. 인정? 먼저 일 라운드 대중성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건 피규어보다는 영화에서 나온 비중이나 무게로 판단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조형이 같으니까요. 저는 둘 다 좋은데 이 영화가 말이 브로리 극장판이지 후반부에는 라이벌 둘이 합체하는 그 순간부터 오지터가 주인공이고 그냥 다 씹어 먹거든요. 브로리가 정말 강한 설정으로 나왔는데도 그냥 가지고 놀아버립니다. 블루 오지터가 그냥 압살을 해버리죠. 이 모습으로 마무리를 지어버리고 전투가 끝나기 때문에 관람하신 분들한테는 이미지가 박혀버렸죠. 블루 오지터가 그냥 짱 세다. 블루 베지트와 더불어 베지터와 손오공의 현재까지 최종 테크 기술이다. 그러니 아무리 초오지터가 앞에 부분에서 멋지게 나오고 캐리했다고 해도 후반부의 이미지가 주인공처럼 박혀버린 블루 오지터를 대중성에서 이길 수는 없어요. 영화 처음 본 사람들 그럴 거 아니야. 블루 오지터가 제일 세니까 저게 최고라고. 이건 그래서 B상 블루 오지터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퀄리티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개봉해보고 사실 실망을 했어요. 초 오지터는 머리 쪽에 사출이 떡져 있고 블루는 왼쪽 눈 아래 흰색 도색 미스가 있고, 얘네들 점수 매겼었으면 다 죽었어요. 뭐 이 문제는 일단 제껴두고, 사실 이렇게 색놀이로 나오면 퀄리티가 간혹 차이가 나는 것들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이놈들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같은 사출 형틀에서 찍어냈다고 백 퍼센트 확신을 하거든요.
이건 그래서 승부를 가를 수가 없어요. 무승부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희소성 배틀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끝난 게임이에요. 앞서 이미 설명드렸다시피 블루 오지터는 복권에 세 개나 들어있고 해외 한정으로 이미 반다이에서 뿌렸단 말이죠. 그런데 C상 초 오지터는 해외 한정도 없을 뿐더러 복권에도 한 개밖에 들어있지 않다는 거. 이건 뭐 재나 마나입니다. C상 초 오지터의 승리. 결국 한 판은 무승부로 끝났고 일 대 일로 끝났기 때문에 처음 진행해본 피규어 배틀은 승부를 가르지 못했습니다. 둘 다 내 손가락들이니까 사이좋게 지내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돌이 조형은 처음 소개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오늘은 피규어보다는 주 테마를 주로 원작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는 잘 소개를 했다고 생각하는 게 팬층이 나뉘어져 있는 오늘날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을 한 조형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슨 이야기냐면 저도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다른 분들의 영상, 드래곤볼 관련 피규어뿐만 아니라 다른 관련 영상들을 꽤 많이 봤는데 뭐 드래곤볼 슈퍼는 쓰레기다, 병신이다, 뭐 이런 류의 지적을 하는 것들을 많이 봐왔고, 저도 작화나 밸런스 부분에서는 과거의 드래곤볼을 따라가지 못한다는 걸 인정하고 앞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피드백을 듣고 개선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기존의 명작들의 스핀오프나 후속편을 만드는 건 유독 드래곤볼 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인 추세거든요. 스타워즈나 터미네이터만 봐도 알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지금 새로운 뭔가를 만들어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기에는 시대가 정보가 너무 많이 개방되어 있어서 이제 사람들이 어지간히 정말 신선하지 않으면 재밌어 하질 않는 거예요. 아무리 잘해도 열심히 해도 실패할 확률이 높아졌거든. 그래서 사람들에게 익숙한 예전 거를 끌어다가 쓰는 거거든요. 기존에 성공한 사례기도 하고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망해도 반타작 이상은 하거든요. 최근 제가 보기에 후속작을 만들었는데 만드는 사람들도 잘 만들었고 본 사람들 만족도도 너무 높아서 가장 성공한 작품이 하나 있어요. 바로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 저는 팬의 입장으로서 보면 이번 이십 번째 극장판이 매드맥스만큼 잘 만든 후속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액션뿐만 아니라 드래곤볼의 모든 걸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과거를 새로 짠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녹였고요. 중간에 보시면 오늘 소개한 피규어들도 다 나온 장면인데 제작진들이 전투씬도 그렇지만 변신을 하는 씬을 공을 들여서 만든 티가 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독 단계별로 초사이어인에서 초사이어인 갓, 초사이어인 블루 전부 다 보여주는데 이게 제 생각에 다 의미가 있어요. 이게 지금껏 우리가 만들어 오고 걸어온 드래곤볼의 역사다 라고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너희들이 알고도 있지만 못 봤던 새로운 걸 제대로 만들어서 보여줄게. 그게 바로 오지터예요. 그 오지터조차도 노멀에서 초사이어인, 초사이어인 블루로 차례대로 보여주거든요. 이게 정말 재미있는 거예요.
노란머리 오지터와 블루 오지터라는 이 머리색만 달라진 경계선이 과거와 현재를 대변해주고 있거든요. 전 드래곤볼에서나 현실에서나 과거는 현재를 존중하고 현재는 과거를 인정하면서 서로 나아갈 타협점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아무리 어려운 일일지라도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마무리 멘트가 길어졌는데 그러니까 결론은 얘네 둘이 사이좋게 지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드래곤볼이 인기가 많은 작품 탓이기도 하지만 드래곤볼 팬들은 옛날부터 맨날 싸웠거든. 누구랑 누가 붙으면 누가 이기네, 누가 최강이네 이런 걸로 논쟁을 벌이는 건 워낙 시시콜콜한 일들이고요. 제가 두 번째 시간에도 한 이야기지만 이 취미는 개인의 취향이지만 그 취향을 취향으로 인정받으려면 다른 사람에게 내가 해야 할 행동이 있어요. 바로 다른 사람의 취향이 아무리 자기 자신의 취향이랑 엇나가도 그걸 인정하고 존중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 취향도 존중받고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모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녹화하느라 지금 기가 많이 소모되었는데 여러분들의 원기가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원기옥을 모아주시고요. 저 까까는 다음 시간에도 깔거리들 가지고 재밌는 이야기거리들 가지고 와서 또 신나게 까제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까까였습니다.